음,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오케이, 이겨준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이겨줘야지 또. 라인 천천히 밀어.
알았어.
천천히 천천히.
오케이. 손쉬운 사냥이.
뭐야, 일이 안 들어가네.
아, 치명타 나이스.
얘 걘 초반에 원래 안 나와.
오! 치명타가 연속 두 번 터진다고? 게이드. 어이? 어림도 없디. 포션도 빨았구나.
못 맞췄지롱.
응, 안 받지. 수고요.
그래,
와드 박는 척하면서 와드 안 박을 거임. 어이? 응, 착취 안 맞아줄 거임.
쟤네도 피 많이 빠졌어.
수고요. 응, 이거 때릴 거임. 응, 너도 한대 때릴 거임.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친구야 뭐하니? 너 난 못 이겨. 병신 새끼 존나 못하네. 태호가 너보다 잘할 듯. 대포 먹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. 응, 집 안 갈 거야. 응, 집 안 갈 거야. 응, 포션 먹을 거야. 이제 와드 다 와드 박아주고.
여기 있다?
응, 다시 라인전 할 거야. 수고요. 응, 때릴 거야.
오케이.
응, CS 먹을 거야. 응, 피해줄 거야. 여기서 이거 뭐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 나이스 노플. 아야! 이거 때려줄 거야. 응, 이거 때릴 거야. 응, 이거 때릴 거야.
아우,
응, 이거 때릴 거야. 응, 이거 때릴 거야. 호 피해줄,
아이고,
아,
못 피해줄 거야. 응, 도망치는 척 할 거야.
음,
어이, 어이, 어이. 응, 스킬 써봐도 mana 좆도 없지, 임마. 어? 응, 너 한 대 맞아. 응, 너 빵 빠졌지? 응, 이거 맞아. 응, 난 안 맞아. 응, 넌 맞아. 응, 나 피 회복할 거야. 때려주고, 때려주고, 때려주고. 응, 너 이거 오면 쳐맞을 거야. 평타. 응, 또 따였죠?
어,
병신 새끼? 아, 존나 못하네. 태호가 너보다 잘할 듯?
음,
개못하네. 텔 타고도 죽었죠? 개못하죠? 개족밥이죠? 응, 집 안 가. 죽을 때까지 집 안 가는 사나이. 맘에 들어. 때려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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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업해주고, 도망쳐주고. 응, 선상대 맞아.
괜찮아, 나쁘지 않아.
응, 이거 맞아. 응, 이거 맞아. W, 평타. 평타, 평타, E, 평타, 평타. 응, 존나 아프지? 응, 나 궁 있어, 친구야.
걔 애들 온다. 라인 당겨.
나 궁 있다. 이 새끼야. 너는 날 절대 이기지 못해.
안 위험해. 괜찮아, 왔다, 왔다.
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
어, 이거 안 되냐?
오,
응, 나 아무것도 못하지? 응, 안 맞아줄 거야.
저, 저, 저,
개 못하지? 똑같. 어? 더블 킬 당했네. 한 게 아니고.
아니, 아니, bottom.
뭐야! 뭐야! 야, 트리플 킬 뭐야!
아니, 아, 얘네 너무,
야! 이수, 이 새끼!
아니, 수호태우가 너무, 참. 아, 나 얘네 데리고 못하겠어. 어떡하냐?
아! 까비. 초가스가 저기 있을 줄은 몰랐네.
레오야. 아니, 근데 쪼나는 다르잖아.
야, 어시죠, 어시! 어시야! 너무 맛있고!
와, 맛있고! 어야. 아, 존나 맛있고! 너무 맛있잖아.
아, 템 차이 난다.
아, 너무 맛있어.
아,
예, 너무 맛있고!
아니, 왜 미니언도 없는데 까불어.
<laughs> 아, 씨발, 나이스. 와, 5kill 트린다면으로 변신했다. 나이스. 오, 재밌다. 즐거워. 행복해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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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
그래. 아,
야, 이 판 내가 캐리할 순 없는데. 트린다면 캐리 안 되는데.
아니, 근데 얘 이 세나로는 못 이겨.
오, 허이, 허이, 허이. 오, 씨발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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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 해주고 저거 쳐먹으러 가야지.
그래서,
아, 나 안 해.
아, 하지 마.
아휴, 망하긴 했네, 확실히.
아, 진짜 나가네.
아, 또 지랄.
진짜로 왜 이러는
하, 정태호 진짜 질이다, 악질.
생각해보니까 해야 돼.
거. 그냥 나가, 그럴 거면. 왜 하는 거야?
이지. 자, 기다다, 기다다. 이거나 먹어서 생각해볼까? 오, 안돼. 오, 너 못 따라와? 호이? 못 따라오죠? 양 친구야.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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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아, 씨! 오. 가자네, 이거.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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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도망쳐, 아, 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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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살았다. 죽을 뻔. 아이고, 무서워라. 이래서 무서워서 탑을 가겠나. 정신 새끼. 깜짝 놀랐네. 오씨, 깜짝이야. 어, 씨발. 아, 씨발. 아, 그지 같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